안녕하세요, 원조입니다. 보시면은 한띠 먹갈치입니다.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한띠 먹갈치는요, 가성비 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물량이 나온 것도 한띠 먹갈치고요. 가장 가장 많이 어, 가격이 싼 것도 한띠 먹갈치입니다. 어, 사이즈 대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정말 만족도가 높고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목포 먹갈치여서 정말 정말 맛있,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보시면 중대 먹갈치입니다. 한띠 먹갈치 그리고 보시면은 중대 먹갈치입니다. 사분의 이 상자에 열세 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고요. 어, 정말 맛있고 좀 더 도톰한 거 원하신 분들은 이 중대 먹갈치를 어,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 정말 맛있는 목포 먹갈치여서 드셔보실 권하고요. 그 다음에 한 띠하고 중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두띠 먹갈치를 어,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띠 먹갈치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보니까 두띠 먹갈치도 굉장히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목포 먹갈치여서 정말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요번 기에 물량이 많이 터진 상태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저렴합니다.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 있는 사시미 병어는 어, 뭐랄까 정말 정말 어, 횟감 가능하고요. 당연히 조림도 가능합니다. 딱 한 끼용으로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사시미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안강만 거여다 보다 보니까 굉장히 선도도 좋고 맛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 있는 삼시미 병어입니다. 당연히 사시미 병어보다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안강만 거고요. 정말 정말 맛있는 삼시미 병어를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